에, 제조업에 에이아이를 적용할 필요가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가 제조 역량이 뛰어난 나라 중에 하나잖아요. 그리고 실제로 추격 능력이 아주 뛰어난 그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, 우리나라가. 음. 모든 저 제조 또는 산업 영역에 에이아이, 응용 에이아이가 가능하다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그 돼지 농가에서 돼지를 일정한 크기가 돼야 출하를 하는데 일정한 기간을 키워서 일정한 크기, 몸무게 돼야 출하를 하는데 이걸 이제 몸무게를 대충 재봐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돼지가 난리를 치기 때문에 그 재는 게 너무 힘들대. 예, 노동력이 너무 많이 든대요. 근데 이거를 카메라를 하나 설치를 해가지고 데이터 분석을 하면 이게 탁 찍어보면 몇백 그램 차이로 정확하게 체중 체크가 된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의 모든 산업 분야에 이 에이아이, 응용 에이아이를 최대한 빨리 적용을 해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국제 경쟁력을 유지할 방법을 찾아와야 된다라는 게 하나라고 해요. 저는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예전에 우리가 스마트 팩토리라고 해서 이제 디지털화 사업을 했는데 일자리가 줄어들 거라고 보통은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일자리가 고급의 일자리가 더 늘어났대요.
네.
또 관리 인력들, 통, 통제 인력들이 네. 더 많이 필요해서 그래서 우리도 그런 측면에서 응용 에이아이 영역이 하나의 기회 요인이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어, 저는 전 국민에게 우리가 그 국어 교과서 다 주잖아요. 가나다라 쓰는 거 이거 다 주잖아요. 근데 저도 이제 챗지피티를 쓰는데 그 아우 그 저, 포털에 막 뒤지는 것보다 훨씬 더 나아요. 그 요새 말로도 다 되니까. 뭐 어떻게 어떻게 찾아보면 물론 엉터리가 좀 가끔씩 있어. 검, 꼭 중요한 검, 검증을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이게 모든 사람들한테 예, 그런 기회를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앞으로는. 제가 웬만한 비서 보좌관보다 낫더라고요.
네.
그, 그 말하는 내가 그냥 말로 해가지고 물어보기 더 빨라. 속도도 엄청 빠르잖아요. 그래서 이걸 우리도 최소한 우리의 언어, 그다음에 우리의 자료, 우리의 공공 데이터를 가지고 소위 sovereign 에이아이는 나는 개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음. 그리고 이제 우리만이 아니고 그 제삼 세계들, 여기는 아예 못하는 데가 많은데 이제 거기하고 좀 연합해서 좀 우리 시장도 좀 넓힐 겸해서 같이 공동 개발을 해서 좀 범용으로 같이 쓰든지 어쨌든 이래서 이거를 저는 우리 국민 모두에게 좀 쓸 수 있게 해줘야 된다. 뭐 그렇게 돈이 크게 많이 들 것 같지는 않아요.